안녕하세요. 토사부입니다. 오늘은 농지규제 완화, 그린벨트 해제 예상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농지규제 완화, 그린벨트 해제는 구체적인 농지개혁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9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정부는 조만간 전국적으로 지정되어 있는 그린벨트 규제를 대폭 완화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3월 발표한 첨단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15개의 국가 첨단산업단지 조성과 맞물려서 그린벨트 규제를 완화하는 것으로 밝혀지는데요. 그리고 그간 지방산단 지정에 걸림돌로 작용했던 그린벨트 관련 규제도 완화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가능한 한 수도권을 제외한 비수도권, 지방의 그린벨트를 많이 해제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농업진흥지역, 절대농지죠. 이에 대한 규제도 지방을 중심으로 대폭 완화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의도를 파악해보면, 즉 국가산단을 만들기 위해서 넓은 면적의 토지가 필요한데 그동안 규제해왔던 농업진흥구역 농지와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산단 부지를 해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용인에는 그린벨트로 묶여있는 토지가 없습니다. 농업진흥구역 농지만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관련해서 농지개혁이 필요하다면 농업진흥구역 토지가 해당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 농지개혁 관련된 움직임은 언제부터 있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농지규제 완화와 그린벨트 해제 등 농지개혁 관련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은 2023년 3월 용인 이동 남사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포함한 첨단 국가산업단지 조성 발표 때입니다. 보도 자료를 보시면 첨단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15개의 국가 첨단 산업단지 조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주인공에는 이제 용인이 크게 포함되어 있고요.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농업진흥지역, 그린벨트 등 주요 입지 규제를 후보지 선정 단계에서 사전 협의 완료해서 관계기관과 협의를 하고 시간을 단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농지 규제 완화, 그린벨트 해제 지역 어디가 구체적으로 풀릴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농지 규제 완화와 그린벨트 해제하는 명분은 국가산업단지를 확보하기 위해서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국가산업단지는 총 15곳이고요. 한 개 지역은 수도권 용인이고 나머지 14개 지역은 비수도권입니다. 농지 규제 완화, 그린벨트 해제될 좀 더 지역을 구체적으로 예상해 본다면 용인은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오는 용인 처인구 남사 이동 일대가 되겠고요. 대전은 유성구, 충남 천안은 성환읍 중심, 충북 청주는 오송읍, 충남은 홍성, 홍북읍 중심이 되겠습니다. 광주는 광산구, 전남 고흥은 봉래면, 전북 익산은 왕궁면, 완주는 봉동읍 중심이 되겠죠. 경남 창원은 북면 중심으로 확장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구는 달성군, 경북 안동은 풍산읍, 경주는 묵무대왕면 주변, 그리고 울진은 죽변면.
강원 강릉은 구정면 중심으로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그 밖의 농지개혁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린벨트 내 주택 신축인데요. 앞으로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에 있는 오래된 주택 또는 근생은 1회에 한해서 신축이 가능하게 됩니다. 현재는 증개축만 할 수 있었고요. 국토교통부는 6일 국무회의에서 개발제한구역법 시행령 개정안이 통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외 두 번째의 농지개혁 움직임은요, 농지의 주거 공간을 허용하는 내용입니다. 이른바 농촌 체험주택을 제도를 도입을 추진하는 건데요. 농막을 주거용으로 활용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농지법을 개정해서 예비 귀농 귀촌이나 도시민의 5도 2촌 세컨하우스 등 임시 주거를 위한 새 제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목적이 주거인 만큼 제한 면적도 농막 사이즈인 20제곱미터보다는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밖에 농지개혁 움직임 세 번째는요, 농지 부담금 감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농경지가 50년 새 33%가 줄었는데 농지 전용 부담금이 16.5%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감면 대상 감면율을 확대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농지 전용비는 농지 전용 부담금, 농지 부담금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농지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때 내는 비용적인 성격으로요, 공시지가가 높아지면서 농지 전용 부담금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이 농지 부담금이 줄어들게 되면 원형지인 농지를 개발할 경우에 개발 초기 비용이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농지에 대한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그동안 규제로 인해서 거래가 반으로 줄었던 농지에 대한 가치가 높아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들어오는 구체적인 소식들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토사부TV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